네, 오늘은 2022년 2월 8일이고 오늘의 기사를 몇 가지 읽어보았습니다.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읽다 보면 설명이 나아지겠지요. 아무래도 대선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내용별로 후보들 이야기한 거 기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사드 이야기했고 오늘은 요거 중국과의 관계. <clears throat> 근데 그 이재명 후보는 북한이나 뭐 중국이 어선이 불법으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단속할 것이다. 그러니까 할 말은 하겠다. 이런 부분인데 문제는 지적하는데 더 악화되도록 하지 않는 게 유능한 것이다. 이건 뭐 중국 문화공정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영해 침범하면 이렇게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격침해버려야 한다. 이거는 좀 공격적인 부분의 말인데 어떻게 뭐 규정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다른 나라와 동일하게 대응하겠다는 말을 했고요. 그냥 지금 사람들이 이런 형태를 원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재명 후보의 성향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대응할 건 한다 이렇게 다들 얘기는 하는 것 같은데 좀 강한 느낌이 있기는 있고요. 그리고 사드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사드는 배치 추가 없다는 입장이라고 했고, 그 주택 부동산 공급 공약 311번 호 공약 불가능하다는 의견에 대해 의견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했을 때 뭐 의지 문제다 하면서 선택의 문제다 선택의 문제니까 할 수 있다는 식의 이야기를 했고요. 이거를 제가 잘 몰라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재건축 재개발 용적률 올려주면 층수 규제를 완화하고 공급 속도를 내기 위해 안전도 검사, 안전진단 요건을 변경해준 속도감 있게 추가 공급이 가능하다.
이거를 다른 후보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제대로 알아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땅 위에 더 많이 짓게 해준다는 말인 것 같아요. 층수 규제를 완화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집이 필요한 것도 맞지만 얼마 전에 그 아파트 무너진 것처럼 안전하고 튼튼하고 너무 위험하지 않게 너무 고도로 짓지 않고 이런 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바로 집을 막 지으면 안 되니까 안전도금사 안전진단 요건 변경해 준다는 말은 완화한다는 말인데 이걸 완화해서 되겠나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때 어떤 프로의 LH 아파트 중에서 엄청 잘못 지어져서 막 벽에 금 몇 년도 안 됐는데 벽이 금 가기 시작하고 이런 거를 보도하는 내용을 봤는데 그거를 변경하는 건서 기간을 땡긴다던가 이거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이거를 그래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국채 비율 이제 뭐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 뭐 국채 우리 지금 지출을 늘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엄청 부채 비율이 그 뭐고 높은 편이 아니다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북관계 싸울 상태가 필요 없게 만드는 게 정책이다. 당근과 채찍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거는 언론도 조금 편중된 질문 같은데 윤석열 후보 북한이 주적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옛날식 사고다. 이익이 되는 건 이익을 협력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 기사 제목이 뭐였죠? 할 말한다 했는데 여러 가지를 물은 대선 후보 인터뷰 중에서 한 가지를 제목으로 든 거였고, 그다음에 그 국제 분야 경제 쪽에 아마존 이야기가 있길래 한번 봤는데 아마존이 구인난이 있었나 봐요. 아마존은 이 구인난이 있다는 게 굉장히 생소한데 어쨌든 여기에서 직원의 기본급을 2배로 올리겠다라는 발표를 했다고 해요.
기본급 상한선을 종전의 2배가 넘는 우리나라 돈은 4억 1,900만 원 정도로 올리기로 했다. 그래서 여기 모든 사무직 기본급 상한을 16만 달러에서 35만 달러로 상향 조정한다고 발표했다. 근데 지금 평균 18달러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근데 이번에 기본급이 그 급여의 전체는 아니고 그 중에 하나가 기본급이래요. 그러니까 그게 두 배로 한다고 해서 큰 차이가 없을 그런 말은 안 했네요. 그리고 이거는 일단 일부고 그거 말고도 다른 식이 있는데 이거는 두 배 된 거 아니다는 얘기를 했고, 그렇다고 하면 기본급은 올리고 다른 게 나가는 돈을 줄이는 거 아니냐 의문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아마존이 그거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 그 돌려막기 하나는 늘리고 하나는 줄이는 거 아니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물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했고, 이렇게 하는 게 아마존 이 회사 아마존을 떠나고 싶은 사람들의 이유로 낮은 임금을 뽑았다는 내부 설문조사도 있었대요. 그리고 작년에 30만 명 인력을 증원했는데 그래서 160만 명 이상 직원이 근무하고 있는데 주가는 1년 전보다 4.9% 밑돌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거치면서 미국의 구인난이 좀 심해지는 구역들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구직자들이 유리할 수 있게 위치에 서게 됐다. 수당과 급여에서 라고 하는데 구인난이 심해지면 이렇게 되는데 진짜 심해지는 건가 니까 구직자들이 유리한 위치에 많이 서면 좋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그 대선 여론조사에 대한 기사인데 여론조사를 신뢰할 수 있나, 뭐 엎치락 뒤치락 누가 요번에는 뭐 몇 퍼센트 차이로 앞섰다, 또 누가 몇 퍼센트 차이로 앞섰다, 이게 정말 어느 정도의 영향력인지 사실 요 통계 용어를 모르면은 이해가 어려운데 요 민주언론시민연합 여기에서 이거에 대한 기사를 이제 여러 신문사들 내용을 보고 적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번에 본 게 한 8개 신문사 여론조사 보도 2월 7일 날짜 봤는데, 8개 중에서 보통 이걸로 일면을 실는데요. 그러니까 구독률을 높이는 게 언론사들이 중요하니까 여론조사하면 사람들이 궁금해서 보니까 그걸 이제 중심으로 한다고 한 그 언론사들이 거의 다 일면에 실었다는 내용인데, 이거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문제는 그 오차범위 내 모두 여기 보면은 쭉 나오는데, 오차범위 내인지 아닌지는 다 오차범위 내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여기는 윤석열 후보가 높고 여기는 이재명 후보가 높고, 근데 이걸로 차이가 있다라고 말하기가 있다 없다 말하는 것이 해석을 하는 게 아니다. 사실상은 비교가 별로 의미는 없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를 기사를 쓸 때는 예를 들면은 요 국민 매일경제로 보면 윤석열 후보가 2.1%로 앞서 이런 식의 제목을 붙인다는 거죠. 그게 그런 의미 있는 게 아닐 수 있는데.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 보도하는 방법이 있대요. 그래서 조사를 누가 의뢰했는지, 어느 어디에서 의뢰를 했는지, 그러니까 어떤 특정 당이 의뢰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들, 조사 기간 어디서 했는지, 특히 조사 지역 어딘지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지역색들이 강한 지역들이 또 있으니까 조사 대상도 연령 이런 거, 인원수 되게 중요한데 그런 것도 알려줘야 되고, 또 나이 있는 사람들 하면 또 차이가 있고, 또 연령이 또 낮으면 또 차이가 있고 하니까 그 편차도 있고 지역 편차도 있고 해서 이런 거를 이제 다 알려야 된다고 정해져 있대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이제 정해진 것들 중에서 들어가 있는 거, 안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조사 지역, 대상, 방법, 표본 크기, 표본 오차, 질문 내용 이런 거 지금 쭉 공란인 데들이 있고 XXXXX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래서 그래서 매일 신문 중에 네 가지 사항을 모두 지킨 거, 요 위에 네 가지 사항을 모두 지킨 곳은 매일경제뿐이래요. 이거 뭔 말이지? 다른 신문사는 뭐 어디 홈페이지 참고하라 뭐 이렇게만 해놨다고, 뭐 어디는 조사 일시를 표기하지 않았다 이런 게 있고, 가장 많이 인용된 거는 KSOI가 실시한 여론조사, 국민일보에서 KSOI가 실시한 여론조사라고 하네요. 그런 것도 보나 봐요. 어디에서 조사하고 어디에서 의뢰받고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가 봐요. 그런 내용이 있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다시 요 대선에서 예산 관련으로 얘기 막 조단위 막 이러는데, 뭐 세금 걷는 거 뭐 반발 있을 테니까 어떻게 하겠다 라든지, 뭐 세금을 더 걷더라도 이걸 해야 된다라든지, 뭐 그런 거에서 우리가 실현 가능성이나 돈이 어딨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를 연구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을 인터뷰한 기사예요. 나라살림연구소. 그래가지고 거대 양당 후보 공약에서 공약을 보면 100조 넘게 드는데 구체성이 없어서 평가가 의미가 없다 이런 제목인데, 제목만큼 강하지 않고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질문 대답 질문 대답 이렇게 있어서 한번 보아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재정 적자를 덜 내고 빚을 덜 지고 국가 채무 비율을 낮게 유지하고, 재정을 쓸 때 적자가 덜 나게 하고 채무 비율 빚지는 거는 낮게 유지해야 된다고 치우쳐 있는 것 같다 하는데, 이걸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재정과 관련돼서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일반 가계, 가정 같으면은 돈을 덜 벌면 나가는 돈을 줄여야 되는 게 맞는데, 국가는 경기가 안 좋으면 그 세금이 덜 걷히면 지출을 늘려야 된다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해요. 운용 목표랑 원칙이 반대다. 가계랑 얘기를 하는데, 재정 건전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을 우리나라가 쓰지 다른 나라들은 잘 안 쓰고 재정의 지속 가능성 이 얘기를 하고, 보통 부채가 많이 발생하면 재정이 불건전해진다는 느낌을 받는데 부채가 낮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적절한 부채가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속 가능하고 적절한 부채, 그렇고요. 뭐 국채 비율이 높았던 선진국에서도 옛날에 재정을 좀 소극적으로 쓰다가 적극적으로 지출을 늘리려고 하더라라는 질문 겸 이야기를 이제 말을 띄었고, 어떤 생각이 큰 흐름이 바뀌었다. 2008년 세계금융위기에 이제 어떤 사람들 생각을 많이 바꿔놓은 것 같고, 오빠 지식인. 그리고 부의 재분배 중요하지 않게 예전에는 생각을 했는데 조금 바뀌고, 코로나 같은 경우도 그 세계금융위기 정도로 사상적 변화를 초래하는 사건이다. 재정 부분에서는 그렇다 라는 얘기하고, 참 경제가 잘 알아야 되는데 모르겠단 말이죠. 그 코로나 당시 정부 재정 지출을 늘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얘기했는데, 전 재정 적자가 엄청나지 않았고 그 2020년 마이너스 성장에서 2021년 플러스 4성장으로 다른 나라 선진국에 비해서 경기 변동의 폭이 작았다 라고 해요. 툭 내려갔다가 이렇게는 아니었다 얘기를 하고, 뭐 방향이나 의미는 다 좋았다. 1차 우리 추경 예산할 때 기초생활수급자 어린이 보육 지원, 그다음에 2차 할 땐 전국민 일단 지원, 3차, 4차 소상공인이나 뭐 등등등으로 쓰이고, 그냥 뭐 방향 의미 좋았는데 그 지원 방식이 아쉬웠다. 다시 이게 언제 끝나는지 모르고 계속 지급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복 받는 사람과 아예 못 받는 사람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아예 그냥 다 주고 똑같이 다 주고 소득 기준으로 세금을 걷는 걸로 하는 거를 본인은 제안했었다. 연구소에서는. 이렇게 하고 그 초과 세수가 있어서 추경 편성할 때 정치적 부담은 줄었다. 국채 발행 안 해도 된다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국회가 국채 발행 한도만 정하고 실제 얼마나 발행할지는 정부가 판단하게 되어 있어서 정부가 국채 발행 줄이고 초과 세수 다 쓸 수도 있고 반대로 초과 세수 없이도 국채 한도까지 발행해 세계 잉여금을 남길 수도 있다. 그게 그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 뭐 대선하면 뭐 하반기 또 추경 편성할 거라고 예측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게 효율적으로 쓰는 거랑은 좀 다른 문제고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새로운 지출 수요가 생겼을 때만 해야 한다고 본인은 생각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뭐 큰 돈이 안 나가도 재정의 수요는 계속 커져간다. 돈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적자 재정으로 국가 부채가 늘어나고 복지 예산 확대들을 통해 증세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온다. 이제 이 사람은 증세가 1순위는 아니고 경제 성장하고 물가 상승하면 당연히 세수가 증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 효과들이 있을 수 있어서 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안 믿는데 그 증가분이 생각보다 크다라고 해요. 좋은 기사들이 있었고, 여기는 이제 부산에, 이거는 2월 5일 기사인데 보다가 내려가다가 봤는데 전 부산시장 오거돈 성범죄에 대해서 뭔가 민주당이 부족했다라고 연설하면서 공직자 문제는 충분히 책임져야 한다. 그러니까 부산 시장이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 대응을 얘기하고 본인은 그렇게 하지 않겠다. 정치 자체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공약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오늘 일단 읽은 기사 링크를 유튜브 링크 내용에 넣어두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고 추가 설명도 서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